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알아두면 써먹는 팁 영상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우편을 보낼 때 사람 이름이 맞나 아닌지 막 오타 났는지 확인을 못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정말 불편했는데 이제 채팅창이나 친구창에 어, 우클릭하셔서 이름 복사하신 후에 어, 붙여넣기 하시면은 오타 신경 안 쓰고 우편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강제 이십일 대 구 설정인데요. 어, 이거 안 했을 때 보통 모니터라면 십육 대 구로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로스트아크가 이십일 대 구에 좀 적합합니다. 이거 안 하면 진짜 답답해요. 예, 지금 넓어진 시야 보이세요? 진짜 안 하고 있다가 이거 하는 순간 예, 신세계입니다. 예, 이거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십육 대 구 모니터도 이렇게 강제로 설정하면은 되거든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창고에서 원정대 창고를 이제 쉽게 옮기는 법. 이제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직접 옮기고, 예, 이렇게, <laughs> 이렇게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Alt 우클릭을 이렇게 누르면 예, 창, 원정대 창고로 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원정대 창고에서도 Alt 우클릭을 누르면 개인 창고로 이제 옮겨집니다. 이거 알고 계시면 어, 진짜 편해요. 그리고 스케월 타실 때 이렇게 맵 열어서 하실 수도 있지만 저도 뭐 물론 이렇게 할 때도 있는데 더 편하게 탭 미니맵 확장하셔가지고 Alt 좌클릭 하시면 이렇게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거 알면 생각보다 편해요. 그리고 이제 바다로 나가고 싶으시면 이렇게 바로 출항 준비 눌러주시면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로딩 두 번 하는 거 한 번에 바다로 나갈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바다로 한 번에 나왔죠. 그리고 다시 이제 입항할 때 입항하기로 누르지 마시고 스케월 누르시면은 이렇게 바로 스케월로 갈 수 있습니다. 로딩 아껴줄 수 있어요. 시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아에 이렇게 장비나 악세에 잠금 기능이 있어요. 근데 잠가버리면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잠금을 해버리면 원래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잠금을 안 하고 다녔어요. 근데 이걸 알게 된 이후로 잠금을 항상 해두고 다닙니다. 혹시 막 버려질까봐, 파괴될까봐, 예, 실수로 이게 마우스 삐끗하면은 잘못 파괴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 플레이 표시 들어가서 잠금 아이템 강화 활성, 예, 잠금 아이템 강화 활성을 체크하시면 아이템 잠가도 진짜 버리는 거, 파는 거, 분해하는 거 이런 거 빼고 다 할 수 있어요. 아이템 사라지는 거 빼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패치로 이 퀵 슬롯이라는 게 생겼죠. 그래서 노래랑 탈 것 여기에 등록할 수 있는데 그 Alt V, F E 막 누르기 귀찮잖아요. 퀵 슬롯에 탈 것에 우클릭하면 탈 것 열리고 악보에 우클릭하면 악보 열립니다. 아 그리고 그 탭 눌렀을 때 나오는 미니맵 있죠? 이거 마우스 휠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위치. 그리고 가끔 막 카오스 게이트나 막 사람 많은 곳, 그리고 막 배경이 막 좀 화려한 곳 있잖아요. 그때 마우스 포인터 찾기 어려울 때 컨트롤 누르시고 마우스 휠 위아래로 내리시면은 네, 마우스 휠 돌리시면 이렇게 색이 바뀝니다. 마우스 포인터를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팁을 점점 더 알아서 나중에 다시 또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